요 정도 슬라이더. 어 슬라이더 괜찮아. 아우 좋아. 슬라이더도 괜찮네요. 오케이 좋아요. 오 98만 나와요. 뭐야 얘. 뭐야. 오 좋았어. 야몇 살이지? 커터. 오케이 좋아요. 아 공이 무슨 아밋 밑에 아 공이 위밑해요 오케이 좋아요. 진흙 탕에서 진주 하나 낀것 같아요. 오케이 슬라이더 좋아요. 그 다음에 이쪽 보시 좋았어. 대량득점으로 이기고 있다는 상황에서 그때는 뭐 마무리 추수 안 올라가잖아요. 그런 것처럼, 그런 상황을 만들어 놓고 한번 해볼 거예요. 모르니까 제까지 한번 풀어보려고 그랬는데? 한명더 풀어보죠. 오케이, 싱커. 야, 의욕이 이러네. 아무 데나 그냥 패트가 나가에 오케이, 들어갔죠. <laughs> 그러니까. 오케이, 좋아. 삼지. 오케이, 좋아요. 아시안 게임에서 2 9살이 많은 거예요? 아시안 게임에서 2 9살이 많은 거 아닌가? 좋아요. 오늘 그냥 아주 그냥, 어, 아주 그냥 막 그냥.